안녕하세요. 마음을 다듬는 시간, 인생정비소. 오늘도 하루 한 편 말씀 듣기 함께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이야기는요, 좋은 운을 부르는 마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자주 운이라는 말을 하곤 합니다. 이번엔 운이 좋았어. 내가 운이 없어서 그렇지 뭐. 마치 운이라는 게 우리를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잡을 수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지요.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운은 단지 하늘에서 떨어지는 우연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만들어내는 하나의 흐름이자 기운일지도 모릅니다. 그 흐름을 어떤 마음으로 맞이하느냐에 따라 운은 머물기도 하고 그저 스쳐 지나가기도 합니다. 오늘은요, 그런 좋은 운에 대해, 그리고 그 운을 머물게 하는 마음의 태도에 대해 조용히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운, 운칠기삼. 운이 7할, 실력이 3할이라 했지요. 그만큼 사람들은 운이 성공과 실패를 좌우한다고 믿습니다. 그런데요, 운이란 정말 하늘의 장난일까요? 모두 같은 세상에 살고 있는데 왜 누군가는 일이 순조롭고 누군가는 고난이 반복될까요? 불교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기고 인연 따라 사라진다. 운 또한 그렇습니다. 좋은 운이 오려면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지요. 그 준비란 바로 마음의 상태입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시비에 얽히지 않고 평온하게 자신의 삶을 바라볼 수 있는 마음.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에겐 세상의 흐름도 자연스레 그를 돕게 됩니다. 운이란 결국 그 사람의 삶을 바라보는 시선에서 시작됩니다. 같은 일을 겪더라도 누군가는 불운이라 말하고 다른 누군가는 배움이라 말합니다. 세상이 불공평한 게 아닙니다. 그저 우리의 마음이 운의 얼굴을 바꾸어 놓는 것이지요. 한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남편을 일찍 여의고 자식 둘을 홀로 키우며 살아오신 분이지요. 삶이 쉬웠던 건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그분은 늘 웃으며 말하곤 하셨어요. 사는 게 감사하지요. 두 다리로 걷고 밥맛이 있고 바람도 불고 그게 복이지요. 그 할머니는 가게도 없이 길모퉁이에서 조그마한 채소를 팔았지만 지나가는 사람들은 이상하게도 그 앞에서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그리고는 이것도 주세요, 저것도 주세요. 별로 살 것도 없는데 그렇게 말하며 물건을 사가곤 했죠. 어떤 이는 말했습니다.
이상하게 저 할머니를 보면 기분이 좋아져요. 마치 좋은 기운이 도는 것 같아요. 그게 바로 좋은 운입니다. 누군가의 기분을 편안하게 해주는 얼굴, 스스로를 다독이는 말투, 불평 대신 감사로 채운 하루하루가 좋은 인연을 만들고 좋은 흐름을 부릅니다. 불교에서는 이렇게 말하죠. 묘심이복. 복은 좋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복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깊이에서부터 피어나는 것입니다. 운이란 복권에 당첨되는 그런 일만은 아닙니다. 운은 우리가 아침에 눈을 떴을 때의 표정이고 밥을 지을 때의 마음이고 타인을 마주할 때의 시선입니다. 같은 비가 오는 날 누군가는 재수 없는 날이라며 짜증을 내고 또 다른 누군가는 꽃이 잘 자라겠구나 하며 웃습니다. 비는 같지만 그날의 운은 완전히 다르죠. 운을 만드는 건 외부가 아니라 바로 나 자신입니다. 첫째, 비우는 마음. 비움은 바람이 통하게 하고 욕심과 비교가 줄어들면 좋은 기운이 머뭅니다. 금강경에서 말하죠. 응무소주 이생기심. 어디에도 집착하지 말고 그저 마음을 낼 뿐. 둘째, 감사하는 습관. 아주 사소한 일에도 감사합니다를 말하는 사람은 기운을 정화시키고 세상과 나를 부드럽게 연결합니다. 셋째, 정성을 다하는 태도. 작은 일 하나에도 마음을 담는 사람은 운이 머물 자리를 스스로 만들어냅니다. 넷째, 남을 위한 마음. 운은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함께 사는 세상을 향한 따뜻한 시선 속에 깃듭니다. 인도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내가 뿌린 향기는 결국 내 옷깃에 남는다. 좋은 향기를 뿌리는 그 마음이 곧 좋은 운을 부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은 어떤 기운을 품고 있나요? 오늘 하루가 조금 지치고 힘들었다면 그건 운이 없었던 게 아니라 스스로를 돌아보라는 조용한 신호였는지도 모릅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지금 이대로 충분합니다. 오늘도 잘 살아냈습니다. 고맙습니다. 운이 좋은 사람은 좋은 마음을 오래 품은 사람입니다. 세상이 그 마음을 알아보는 데엔 조금의 시간이 걸릴 뿐이지요. 당신이 품고 있는 그 따뜻함이 내일의 좋은 인연을 그리고 흐름을 데려올 것입니다. 오늘도 그 마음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평안하십시오. 그리고 또 뵙겠습니다.